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특별한 축제 이천이십오 년 장흥 회령포 이순신 축제를 한눈에 소개해드릴게요. 이 축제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조선의 영웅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되새기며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함께 떠나보실까요? 먼저 일정부터 알아볼까요? 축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금요일부터 구월 십사일 일요일까지 총 삼 일간 펼쳐집니다. 원래는 오월에 예정되어 있었지만 대통령 선거 일정 등의 사정으로 구월로 연기되었어요. 이 덕분에 가을의 선선한 바람과 함께 더 로맨틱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즐길 수 있게 되었죠. 장소는 전라남도 장흥군 회진면의 회령진성과 회진항 물양장 일원입니다. 이곳은 실제로 이순신 장군이 왜군을 물리친 역사적인 현장으로 바다를 배경으로 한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축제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상상해보세요. 파도 소리와 함께 역사의 향기가 스며드는 그곳에서. 이제 주요 프로그램과 하이라이트를 깊이 있게 살펴볼게요. 축제의 클라이맥스는 삼도수군 통제사 입성식과 출정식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위엄 있는 행렬과 전투 재현이 드라마틱하게 펼쳐지며 관객들은 마치 시간 여행을 한 듯 장군의 용기와 리더십을 생생히 느낄 수 있어요. 이어지는 주제 공연은 화려한 무대와 음악으로 축제의 열기를 더해줍니다. 특히 판옥선 노젓기 대회는 단순한 놀이가 아닌 체험의 정수예요. 참가자들이 직접 배를 저으며 이순신 장군의 전투 감각을 몸소 느껴보는 순간 역사가 살아나는 기분이 들 거예요. 재미를 더하는 프로그램도 빼놓을 수 없죠. 회령포 골든벨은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퀴즈를 통해 지식을 쌓으며 웃음과 긴장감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회령포 가요제에서는 지역 예술가들의 열정적인 무대가 펼쳐져 음악과 역사가 어우러진 특별한 하모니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조선수군학교 체험은 당시의 군사 문화와 훈련을 재현한 프로그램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교육적이고 몰입감 있는 학습 기회가 됩니다. 이 모든 프로그램이 단순한 관람이 아닌 내가 이순신이 되어 보는 체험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왜 이 축제가 구월로 다시 태어났을까요? 초기에는 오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예정이었지만 국가적 일정으로 인해 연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오히려 축제의 깊이를 더해주었어요. 가을의 청명한 하늘 아래 회진항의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이 시기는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내죠. 역사의 무게와 자연의 여유가 조화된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축제의 진짜 매력 포인트는 바로 역사 속 현장이에요. 회령진성과 물양장에서 펼쳐지는 실제 전투 재현은 관객들을 사백 년 전으로 데려가 이순신 장군의 전략과 용맹을 피부로 느끼게 합니다. 체험 중심 구성으로 단순히 보는데 그치지 않고 직접 참여하며 역사를 내 것으로 만드는 즐거움이 있어요. 게다가 구월의 가을 정취가 물씬 풍기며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장흥의 자연이 축제를 더 감미롭게 만듭니다. 퍼레이드, 공연, 퀴즈, 체험까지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한자리에 모여 가족, 친구, 연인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관광과 교육의 결합입니다. 숏폼 콘텐츠 아이디어로 활용해보세요. 판옥선 노젓기 도전 영상, 역사 코스프레 브이로그, 퍼레이드 하이라이트, 골든벨 퀴즈 챌린지 또는 연기 스토리를 담은 짧은 이야기까지 이 축제는 무궁무진한 콘텐츠의 보고예요. 이천이십오 년 장흥 회령포 이순신 축제, 이곳에서 여러분도 영웅이 되어보세요. 역사와 재미가 어우러진 이 특별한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즐겨찾기, 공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